안녕하세요 여러분, 오기토끼예요. 제가 정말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 최근에 뭐 좀 배우느냐고 그래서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었다고 이렇게 핑계를 <laughs> 대고 싶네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말해드릴 주제는요, 최근에 제가 바빴던 일과 연관된 그런 주제예요. 먼저 제가 왜 바빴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저는 지금 테크니컬 모델리스트라는 수업을 듣고 있어요. 모델리스트 수업이라고 하면은 무슨 런웨이 위에 서는 모델? 아니면은 피팅 모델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그런 모델은 절대 절대 아니고요. 모델리스트는 짠! 잘 보셨죠? 이런 거랍니다. 쉽게 말해서 패턴사라고 할 수 있겠네요. 패션에서 패턴사라고 하면은 옷을 만들어내기 전에 디자인을 이렇게 실체화 시킬 수 있도록 이렇게 패턴화 해주는 그런 직업이잖아요. 굉장히 전문적인 기술을 요하고 또 전문직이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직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모델리스트 겸 패션 디자이너가 되는 게 꿈이기도 해서 그래서 더 배울 필요성이 있다고 느껴서 이 수업을 듣고 있는 거랍니다. 배우는 데 있어서 교육비는 어떻게 해결했는지가 오늘의 주제인데요. 저는 제 사비를 하나도 들이지 않고 국가에서 전액 100% 지원을 받아서 공부를 하고 있어요. 제가 국비 지원이 되는 수업이 있다는 거는 친구들을 통해서 많이 들어봤지만 이렇게 패션 쪽에도 있다는 거는 요번 기회에 처음 알게 되었거든요. 제가 이 국비 지원을 알게 된 계기는 네이버에 있는 취업 카페를 통해서였어요. 일단은 취준생이니까 여러 카페에다가 가입을 해놨었는데 그 카페들에 올라오는 정보들을 보면 공채에 관한 정보들도 있지만 가끔가다 국비 지원이 되는 그런 수업에 관한 정보들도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패션 쪽도 있나 하고서는 잘 찾아봤는데 보니까 봉제 과정도 있고 또 패턴 과정도 있고 아니면 토탈 과정도 있고 생각보다 아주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패턴을 배울 수 있는 모델리스트 과정을 신청을 했는데 어떻게 운이 좋게 합격을 해가지고 이렇게 듣고 있습니다. 나름 경쟁률도 있었는데 말이죠.
제가 취업 카페에 가입을 하고서 새롭게 올라오는 정보들을 하나하나 볼 때 물론 카페에 들어가서 하나하나 훑어보는 것도 굉장히 좋지만 왠지 저는 그 과정이 좀 피곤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찾은 방법은 카페에서 날아오는 쪽지들을 매일매일 확인하는 것이에요. 그 쪽지들에 광고성 글이 있는 게 아니라 카페에 새롭게 업로드되는 정보들이 담겨있기 때문에 저는 그 카페만큼이나 굉장히 유익한 쪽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취준생 생활을 하면서 매일매일 쪽지를 확인하는 그런 습관을 길들였던 것 같아요. 그렇게 쪽지들을 보다 보면 국비 지원에 관한 정보들을 간간히 볼 수가 있는데요. 물론 모든 수업이 전액 100% 국비 지원이 된다고 할 수는 없지만 생각해보면 국가에서 몇백만 원 대주고 본인이 몇십만 원 내는 거기 때문에 저는 전혀 손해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취준생 생활을 집에서만 하지 않고 자기를 위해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을 듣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패션과 관련된 수업 말고도 회계 쪽도 있고 찾아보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플랜을 짜놓고 본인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수업들을 챙겨 듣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국비 지원을 어떻게 알게 됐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으니까 그럼 이제 제가 듣고 있는 국비지원 수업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오늘 집에 오는 길에 보니까 이런 팜플렛이 있더라고요. 처음 봤는데 이렇게 있더라고요. 보면 고용노동부랑 서울특별시에서 지원해주는 그런 수업이에요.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요. 제가 듣는 수업은 여기 보면 테크니컬 모델리스트 과정 5개월짜리 제가 듣는 수업의 전원은 10명이고요. 보면은 21살부터 아주 다양하게 있답니다. 배우고자 하는데 나이가 뭐가 중요할까 싶네요. 손으로 그리는 패턴 과정도 배우고 그리고 캐드도 배우고 그리고 클로도 배워요. 손으로 그리는 패턴이 아주 정석적인 거지만 캐드로 디지털화시킨 패턴을 클로로 3D 작업을 해서 실제로 사람이 입어봤을 때 어떤 핏이 나오는지를 클로를 통해서 알아볼 수 있는데요. 저는 이 클로라는 프로그램을 대학교 4학년 때 처음 써보긴 했지만 그때 완벽하게 해본 건 아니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제대로 배워보고자 이렇게 패턴과 캐드와 클로 과정이 융합되어 있는 이 모델리스 수업을 듣고 있는 거랍니다.
지금 들은 지는 2주가 좀 넘었는데 굉장히 만족하면서 수업을 듣고 있어요. 제가 지금 들으러 다니는 곳은 동대문에 있는 아카데미인데 저희 집에서부터 1시간 반이 넘는 아주 아주 먼 거리에 있는 아카데미랍니다. 체력적으로는 매우 매우 고단하지만 어찌 보면 제가 하고 싶어서 신청해가지고 간 거기 때문에 힘내서 열심히 듣고 있어요. 그리고 같이 듣는 사람들도 매우 착하시고 또 선생님 또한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 수업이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여튼 오늘 이 영상은 저처럼 취준생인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찍은 영상이고요. 취준생이 아니더라도 20살이 넘은 학생들이 관심을 가져도 괜찮을 만한 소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밑에 보이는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잊지 말아주세요. 저는 앞으로 제가 듣는 모델리스트 과정 수업과 관련해서 브이로그를 한번 업로드 해볼까 합니다. 앞으로 업로드되는 제 영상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그리고 오기토끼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